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주문한 치킨이 제때에 도착했길 바랍니다. 전반전 시작합니다.
네, 아, 경기장에 온 팬들뿐만 아니라 이 경기를 보기 위해서 지금 많은 팬들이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유효 슈팅이 조금 더 나와야 되는데요. 자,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조금 살렸어야 되는데, 아, 집중력이 조금 요구가 되죠.
페리시치에게 공 건네줍니다. 슛! 온몸으로 막아내는 수비수입니다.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호이비에르! 아, 옆으로 빗나갑니다. 옆으로 빗나갑니다. 아쉬운 헤딩.
그렇습니다. 일단 좀 유효 슈팅을 노릴 수 있는 헤딩 슈팅이 됐어야 되는데요.
애슐리 콜 동료를 바라봅니다. 아, 이런 태클도 판단력이거든요.
어우, 뚫리지 않죠?
호이비에르! 아, 연결 좋았어요. 들어갔어요!
이야, 바로 이겁니다.
대단합니다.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워낙 저런 슈팅을 잘하는 선수죠. 주특기가 나왔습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마테우스입니다. 좋은 공격 기회. 찰하놀루 창의적인 선수입니다. 하칸 찰하놀루, 튀르키예의 공격형 미드필더, 아, 프리킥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아, 그렇죠. 찰하놀루 하면은 역시
키퍼 멋진 다이빙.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웨인 루니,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아주 잘 올린 코너킥이었고요. 마무리하는 선수의 위치, 각도, 그리고 결단력 모두 좋았습니다. 일 대 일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문 앞으로 연결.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레들리 킹, 디에고 포를란, 슛! 아, 바로 또 득점하는군요. 다시 수비를 뚫어냈습니다.
아, 오늘 공격 파괴력 대단합니다.
또 들어갑니다. 또 넣었어요. 추가골입니다.
야, 완전 뭐 분위기 타네요. 네, 마무리 확실합니다. 평소에 저각도에서 골을 잘 넣는 선수거든요.
번뜩이는 움직임 찰하놀루. 손흥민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자, 페리시치, 제임스 메디슨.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옵사이드입니다. 애슐리 콜의 터치입니다. 공 잡는 마테우스. 빌드업하는 찰하놀루. 하칸 찰하놀루, 튀르키예의 공격형 미드필더, 아, 프리킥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아, 그렇죠. 찰하놀루 하면은 역시 오른발 프리킥이 상당히 좋은 선수고 또 전체적으로는 완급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playmaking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철인 마테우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애슐리 콜의 터치입니다. 찰하놀루. 자, 함께 만들어가야겠습니다. 눈인데요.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 지금 출발 좋았죠? 잘 처리합니다. 자, 삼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한 번 정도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라운드의 신사 리네커. 그대로 슛! 골키퍼 막아냅니다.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멍군이죠.
골! 탭인 골입니다.
야, 세컨 볼 상황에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됩니다. 공격 방향이 바뀌었죠. 짧은 패스로 전개합니다.
네. 자, 후반전에 임하는 선수들의 어떤 결연한 의지가 돋보이죠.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마테우스인데요. 아, 패스 좋네요. 빌드업하는 찰하놀루. 찬스죠. 아, 크로스 타이밍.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루시우 번뜩이는 움직임 찰하놀루. 타이밍 좋습니다. 태클.
네, 지금 소유권 찾아왔어요.
카일 워커입니다. 공 잡는 애슐리 영. 워커에게 공 건넵니다. 마테우스 움직입니다. 찰하놀루를 거쳐갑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공 잡는 애슐리 영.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이렇게 철저한 수비를 하는 것은 정말 모처럼 봅니다. 대단한 수비 능력인데요. 자, 모드리치. 애슐리 콜의 터치입니다. 공 잡는 애슐리 영. 존 반스입니다. 레들리 킹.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찰하놀루 창의적인 선수입니다. 슛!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자, 이런 시속 게임 분위기에서는 실책을 하면 안 됩니다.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손흥민입니다. 호이비에르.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찰하놀루 창의적인 선수입니다. 존 반스입니다. 찰하놀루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위협적인 공격수 페리시치. 리네커인데요. 언제나 적절한 호이비에르의 움직임. 루시우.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찰하놀루 창의적인 선수입니다. 보입니다. 슛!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아, 정말 침착한 골입니다. 골 결정력 대단하군요.
아, 그렇습니다. 저 선수는 성격도 아주 침착할 것 같아요. 마무리 아주 좋았습니다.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슬슬 카운트다운에 들어가는데요. 이제 구 분 남았습니다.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워커 대단히 빠른 선수입니다. 애슐리 콜. 카일 워커입니다. 자, 연결 깔끔하죠?
네, 패스 좋네요.
때려야죠. 슛! 골포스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잉글랜드 최고의 골잡이 리네커. 빌드업하는 찰하놀루. 존 반스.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자, 워커. 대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 이 분 주어집니다.